야, 중립이 우리 치는데? 뭐냐, 우리 왜 치는데?
하루를 니네 왜 때리냐?
하루열 왜 치세요 우리? 아니 귀멸이랑 싸우고 있는데 왜 치는 거야? 아, 이거 귀멸기도가 선동하고 있네. 먹자들 안 잡고 뭐하셈 하루열. 야, 방금 우리한테 의도 터지고 안 되니까 지금 중립한테 지금 SOS 치는 거 아니야. 하루열 김말았네. 미안합니다. 그렇게 돼서요. 아, 이것 봐라. 닌쟁이 포체할 때니 찍으셈. 포체로 먹자 당해야 정신 차리지 이것들이요. 가지마 가지마. 그 가서 죽어줄 필요 없어. 인원 많으니까. 이거 환몽이 빨리 복귀해야겠는데?
컨텐츠 생겼다.
먹자 아무것도 못 먹노 키키 이러고 있네. 이거 데스섭에서 뭐 먹을 때까지 안 나간다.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귀멸기도 저 사람 우리 보스 잡을 때 슬그머니 와가지고 그 파티에서 같이 잡은 사람 아니야? 이야, 여기 서버 좋네. 기감 3층 통제도 없고 이거 딜전으로 먹으면 되겠네. 라인이 싫어하는 유튜버란다. 하긴 좋아할 수가 없지 라인들이. 어? 컷! 그렇지!
컷! 먹어.
브라보!
야, 오케이, good good.
야, 역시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가 먹었네. 이건 먹자 안돼. 이건 먹자 안돼. 귀멸 기도다 패버려.
참 어딨어?
냅둘까? 그냥 냅두자.
어딨냐? 뭐, 우리 때리면 때리자. 이감 3, 4층 보수 통제인데 이러네.
아니 지 혼자 슬그머니 와가지고 뭔 통제래? 요즘도 저렇게 협박하는 라인이 다 있냐? 저러다 의도 맞아. 혼자 먹으러 왔다가 저거 귀멸기도님 혼자 먹으러 왔다가 어리둥절잼. <laughs> 저 혼자 보스 먹으러 왔다가 지금 어리둥절한 거 아니야?
그렇지.
<laughs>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네. 내 처음 딱 봤을 때 이 대구박이 딱 이 보탐충 같더라고. 이 골격도 그렇고. <laughs> 후딱 녹이자 한다. 그 파티 해줘. 빨리 잡고 우리 딸거 하자.
오케이. 뿌락지 발견이요 하고 스크린샷 올렸어.
<laughs> 이 양반도 우리가 재밌어 보이나봐.
아,
오, 환몽아 축대이 축하.
오케이.
너한테 들어갔네.
저에게 들어왔군요.
굿 굿. 이거 못 먹었다고 갑자기 우리 막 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다음에 또 인연 되면 봅시다. 사람이 심성이 나쁘진 않네.
<laughs>
귀멸기도 저거 사람 좋은 척은 다 하더니만 중립 발이 세우고 고령이나 쳐잡고. 근데 하루열도 선을 잘 지켰어야지. 그렇게 라인한테 휘둘려서 되겠어?
하루살이 새끼들, 키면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따까리짓 하고 있네.
아, 그래서 하루열인가? <laughs> 하루살이 씨. 하루열 이제 뒤졌어. 환몽이 오면은 괴로울 거야 이 새끼들.
다 뒤졌다.
그지.
내가 간다는 사실을 모를 거야 지금 저 새끼들.
확실히 환몽이가 오니까 전투가 쉽다. 응?
닉네임도 귀멀기도로 와서 진짜 귀도는 월드에서 많이 맞을 거야. 먹자로 오인받아서. 이 정도 전력이면 여기 데스 4서버 귀멸팀들은 다 박살나지 우리한테. 이 봐라, 이 자리 통제구역인데 우리가 먹고 있잖아. 또 안 오냐? 야, 귀멸팀 외창 털어. 또 도발해 오게끔. 왔다. 자, 앞에 용맹하게 뛰어오는 놈부터 귀멸 사주. 누구의 사주를 받고 왔느냐? 네 이놈! 눈 깼어, 눈 깼어. 불게 들어가서 저거 무조건 가. 저거 못 버텨. 사주 못 버텨, 저거 못 버텨, 저거 못 버텨.
들어간다.
사주 다이. 다음 징.
아이. 기도.
기도 봤어.
핑 줄게.
기도 생존기 없다 지금 이거.
눈 깼어, 눈 깼어. 못 버텨. 기도, 기도.
제일 들어가는 것 같은데?
기도 제발. 앱솔, 앱솔, 앱솔 가마, 앱솔, 앱솔 가마, 앱솔. 기도 못 버텨, 기도 못 버텨, 기도 못 버텨, 기도 못 버텨. 그렇지. 앱솔 버티다 베려해 그냥. 다음 귀멸 하주형 또 죽여. 좋았어. 깊은 산속 용암지대 점수 주고 가지요. 베르. 야, 스코어 추가해 5대0으로.
아, 뭐야 이거.
야, 얘네 올 거면 한 번에 딱 뭉쳐가지고 와야지 왜 따로따로 오냐. 라인 맞아? 망쓰고 볼게. 얘네 지금 저기 숨어있을 것 같거든? 이 봐라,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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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6번 텔타. 6번 텔타 그냥 버리고 6번 텔타. 저 가자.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찍어.
사주.
사주 약한 놈부터. 저 겁먹었다. 겁먹어서 뒤로 뭐하냐 이제 사냥하냐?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눈 깼어, 눈 깼어. 갔다, 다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아, 까비. 기도.
다음 귀멸 귀도. 심장이 치는 거.
불게일 들어갔어.
무리하지 마. 베렸다. 무리하지 마. 앱솔 한번 감아줘.
제일 들어갔어.
그렇지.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귀도부터 가. 귀도부터, 기도, 기도, 기도 다음 사주 가자.
오케이.
눈 깼어, 눈 깼어. 못 버텨.
선 들어갔어.
갔다, 갔다 이거. 험퓨즈. 자, 다음 수주.
까비. 수주.
눈 깼어. 턴 넣어.
제일 들어갔어.
자, 사주.
사주부터.
사주 어디 가냐?
핑 찍어놨어.
자, 사주. 야, 갇혔다.
사주.
갇혔다. 뭐하냐? 사주. 야, 구경하냐, 사주야? 거기 구경하면 뭐해, 임마.
게일픽.
튕겼다, 튕겼다. 또 갔다, 이거.
임마 튕겼다, 임마 튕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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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튕겼다, 튕겼다.
눈 깼어, 눈 깼어. 헌터, 컴퓨터.
디스!
빨리 찍어. 찍어, 빨리 정리.
하는 게 맞아.
Die! Die, die. 죽었어, 죽었어. 좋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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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스코어 추가해, 빨리.
현재 스코어 6대0.
6대0이라, 빨리. 6대0.
현재 스코어 6대0. 온다 온다 온다. 사주.
사주부터, 사주 찍어, 사주 찍어. 얘 몇 번 죽더만 눈알 시뻘게 져가지고 덤비는 거 봐.
어, 임마 내 친해.
눈 깼어, 사주 찍어.
나 베르 할게.
눈 깼어, 쟁만 봐. 너 F 쓰고 베레.
백설, 백설, 버틸게.
눈 깼어, 사주.
3, 1, 베르. 6번으로 바로 날아갈게.
베레.
바이. 사주 바이.
하이.
또 싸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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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수주. 수주 수주.
얘네 몇 명이냐, 지금?
수주 턴 들어갔어. 수주 턴 들어갔어.
앱솔 중, 앱솔로 버티고 있다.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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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베르 중립 불렀어. 베르 중립 불렀어.
그래, 다 왔다.
베르 중립 불렀어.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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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베르.
야.
니들이 중립까지 부르면 그때는 우리도 철수하는 거야. 귀멸 하주형은 3번이나 죽었네. 그 실례지만 그 귀멸할 때 그 귀자가 그 귀신귀신 아닙니까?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어쩐지 캐릭터가 잘 죽더라고. 지난번에 초록물약 주워 먹으라 할 때부터 알아봤다 내가.
야, 팬텀 검사 턴, 팬텀 검사 턴.
아, 환몽이가 졸로 보이나.
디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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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턴 들어갔어. 게일 들어갔어. 게일 들어갔어.
다이.
다이지!
예.
이게.
우리도 이제 뭉쳤기 때문에 할만해. 나와. 저기 오달수 보이지? 저거 한번 잡아보자. 저 불게일 놓고 한번 녹여보자. 빨리 오달수 가.
야,
피 없어. 오달수 빨리 가. 오달수 빨리 가.
오.
통 걸었어.
베르.
찍어.
나이스, 턴퓨.
예. 게일 삐. 턴.
찍어 그냥.
남베르.
갈겨, 갈겨.
이제 바로 나와가지고 게일 걸어줘. 게일. 이거 너가 게일 들어가야 내가 딜 넣을 수 있단 말이야. 바로 나와. 바로 나와. 바로 나와. 게일만 걸면 돼. 게일부터 게일 걸어 제발. 게일 걸어줘야 돼.
게일 삐.
오다수 턴, 오다수 턴, 턴퓨.
가다 저거 갔다. 디스방 빨리 디스방 디스방. 다이. 다음 팬텀 검사 팬텀
아이.
다이.
검사 팬텀
그렇지.
팬텀 검사.
검사. 환몽이 치면 야 카운터 야.
턴.
지금 턴.
턴.
지금 연수 턴. 다이.
디스 빵!
기도 설계 가.
네. 그렇지.
턴 끊어치고 카브 들어갔어. 턴 걸어.
오케이.
<laughs> 이거지.
야, 이 새끼, 나 혈도 없고 풀칸데, 이 새끼들.
예. 좋아.
<laughs>
점수 달달한데. <laughs>
야, 달달하다, 이.
자, 이럴 때는 조롱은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렇게 나와서 희귀 변신 해줘. 자, 설계 찍어 이제. 진 찍어주고 바로 베르. 하주형 또 죽여. 봐, 우리 기세 눌렸잖아. 이채야 변신 바꿔줘. 저거 그 영변 같은 거 이상한 걸로 약한 걸로 변신. 오야, 심장이 변신 좋다.
심장이 변신 잘 어울린다, 이.
메롱, 메롱.
아 좋아. 내가 봐도 약이 바짝 오른다. 야, 이렇게 조롱하면 나오게 돼 있어. 빡쳐가지고. 야, 이모도 계속 뛰어. 이모도 거 열받게. 불만 있으면 나와봐. 이 변신으로 상대해줄라니까.
아, 미치겠다. 개 깨진다, 깨져.
<laughs> 야, 여기 무슨 클럽이냐?
<laughs>
<laughs> 야, 춤 한번 춰줘 그냥. 어? 우리가 바로 난쟁이족이다.
자, 자, 반갑다.
<laughs> 야, 베레했다 베레했다 열받았어. 베레했다.
아, 미치겠다, 진짜.
아이씨. 하주형 삐진 거 아니겠지? 그거 좀 달래줘 한몽아.
아, 너무 웃긴다, 야, 오늘.
야, 오다수 축구 왜 안 오냐? 무복이 없냐? 저거 무복 하긴 지난주에 저거 두려움 없이가 거의 20점이라 가지고 나오기가 좀 부담스러울 거야.
야, 윈스턴, 그거 16점이다.
윈스턴? 야, 거의 저 정도면 거의 2000이 무게 하나인데 설계
얘 지금,
윈스턴.
11점.
아,
그러니까 중립 노선을 잘 지켰어야지 왜 우리를 건드려가지고 다이아복구를 쓸데없이 하고 계십니까? 이 하루살이들아. 어? 야, 오늘 불금이니까 변신 바꿔. 불살라버리게.
온다, 온다, 온다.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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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설기랑 1대1 중.
설계? 걔 지금 다이아복구 11번째인데? 어딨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야, 기다려봐.
무시해. 내려오라 그래 그냥. 아니 다이아가 넘쳐나나 왜 이렇게 질척거리는 건데? 어? 가! 가 저거 가.
턴 들어갔어.
턴 들어갔다, 턴 들어갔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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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포체에서 포체.
공포 들어갔다, 공포도 들어갔다. 빨리 턴, 빨리 턴, 턴, 턴.
공포 들어갔대. 불길 연소 턴.
여기 들어갔다. 여기 들어갔다.
비스!
다이.
그렇지.
다이! 개새끼야! <laughs>
<laughs>
야, 씨. 야, 나 변신 설정하고 있는데 니들끼리 죽이면 어떡해.
설계 이제 12점이다.
야, 데스 4서버 다 지금 불질러버려. 먹자를 건드리면 그땐 우리도 먹피가 되는 거야.
야, 점령했다잉, 우리가.
귀멸팀이랑 관련된 하청 혈들 싹 다 끄집어내.
야, 봐봐, 저 화났어, 지금. 먹자, 거지들. 기감 3층, 아니, 4층 안 오냐.
아, 기감 시간이구나.
먹자 해가지고 이러고 있네. 야, 야, 저기 밑에 피.
깜빡했네. 야, 여기 뭐 있다. 오딘이야. 오딘 여기 찍어.
힘들어갔어.
컴퓨.
게일비.
연턴 찍었고 몇 개 깼어.
비스!
갔다 이거.
그렇지.
다이. 그렇지.
그렇지.
야, 12시 여기 한 명 있었잖아.
뭐야.
오딘이 여기 왼쪽에. 내가 너 먼저 가. 선방 쓰고. 징 찍어. 고. 바로 가.
턴 들어갔다잉?
못 깼어. 컴퓨터 걸어.
들어갔어.
갔다 먼저 갔다 이거.
게일비.
턴 끊었다.
그 죽이고 그 몸바 좋아. 연턴 찍을게.
오다시.
연소턴 다이. 좋고. 자, 왼쪽에 쌍봐. 쌍봐. 자, 오다수. 붙어 불개 치고 불길.
오다시. 게일 들어갔어. 게일 들어갔어.
불개 들어갔어. 갔다 이거.
턴.
게일 들어갔어.
비스! 하!
연소턴 다이.
다이!
아이.
다음 설계.
설계!
또 죽여. 이연사 시켜.
나이스.
공포!
설계해.
공포!
공포. 그렇지. 나이스. 고스트발리 한번 더 찍어.
게일비.
까비.
성 들어갈까. 아, 아까비.
야.
달달한데? 이거 어떡하지?
야, 잠깐만. 누구 죽이자.
귀멸수주부터 멍치고 있잖아. 얘 귀멸수주.
오케이. 턴.
손 들어갔어. 귀멸수주 턴 깼어.
비스!
컴퓨.
아, 무게 리포!
턴 깼어. 그렇지. 귀멸수주 한 번 더. 연턴 찍어. 연턴 찍어. 죽이 베르, 죽이 베르, 죽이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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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게일비.
야, 우리 지금 이런 변신으로 지금 다 쓸어버린 거야 지금.
좋아.
불타잖아. 화끈하잖아 지금 이게. 어? 가자.
아, 대박이다.
잠깐 올베 올베. 붉은 패션임. <laughs> 화둥에서 내려옴. <laughs> 제가 바로 화둥의 불낸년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유튜브 보면 닌쟁이 목소리 턱수염 많을 것 같은데 나 애기 피부야 임마. 어? 제목까지 한 사람인데 씨, 어디 깔 게 없어가지고 내 목소리에 뭐 털 달렸냐? 이 새끼가 그냥. 자, 혈맹 가입했으니까 이제 뮨 받고 칼총 한번 쳐보자. 일단 적들이 인원이 많기 때문에 작전을 좀 짜자고. 심장에 너가 끝에서 뮨을 주기보다는 앞에서 앱솔 쓰면서 살살 약 올려봐. 상대를 흥분시켜. 그리고 여차하면 내가 너 스턴 브레이크 해주니까. 불개일 들어가면 반드시 얘기해줘. 내가 그거 찍게. 데미지 잘 들어가니까. 들어가기 전에 자신감 좀 줘. 법사부터 날려 일단. 저기 있다.
어디다?
선 찍었어? 뮨 잘 깨진다 저거. 다음 징 찍어줘.
형.
저 스턴 브레이크 해줄게. 이제 베라 한번 해야겠다. 오케이. 베라 한번 하자. 베라 한번. 자, 한 놈만 패자. 바로 20번 텔자리 박스 대기. 방금 죽인 얘 있지? 얘 또 갈 거야. 20번 대기. 박스만 하고 있어. 봐, 갔지? 쳐.
맞다.
아,
아, 까비.
선비.
아, 괜찮아. 기회는 두 번이야. 걸어 나오게 돼 있어. 심리적으로. 있어봐. 봐, 나오지, 나오지. 그렇지.
내 이럴 줄 알다니까네. 어?
잘 가시게.
아이.
자, 이제 또 기습하는 거야. 그 카마 머시기 또 법사 왔을 거야.
여기네.
그래서 눈 올라가네.
가마도네.
눈 깼어. 또 갔다 이거. 한번 징
아이.
아이, 베르, 베르.
찍어줘 빠르게. 베르 베르 해. 스턴 블락 해줄게. 스턴 블락 했어 베르.
오케이, thank you. 오, 나이스.
내가 지금 해놨어 이거.
스턴 브레이크. 오지주.
<laughs>
<laughs>
저쪽이 숫자가 많으니까 골고루 죽이면 안 돼. 죽인 캐릭만 계속 죽여야 돼. 반복적으로.
아, 카마도네. 따라이.
야, 뭐 야마 돌겠다 저거. <laughs>
아, 야마 돌겠네.
<laughs>
<laughs>
누구 맞아.
자신감 돌리고. 무조건 1순위는 아까 그 법사 카마도네. 나는 안 좋아 자신감.
쫓잖아, 임마.
아, 턴, 카마, 턴, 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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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했어.
맞네. 6명이네.
지금 배려하면 안 돼. 2차 살리고 2차 배려할 준비.
네. 힐 주고 있다. 힐 주고 있다.
배려해. 안전하게.
그래.
우리는 월드 먹자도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무복을 여기 쓰면 안 돼. 20분 와봐. 찍어 빨리 와. 한번 와. 돌아온 시인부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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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돌아온 시인, 돌아온 시인.
나 카마도네로 바로 갈게.
제일 들어갔어.
나 올라갈게.
돌아온 시인 찍어. 돌아온 시인.
제일 들어갔어.
신경 쓰지 마. 잠시 짜세. 여기 잠수 짜세 찍어.
마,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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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스턴 브레이크 해줄게.
제일 들어갔어.
아, 카마.
스턴 브레이크 했어.
팬턴 검사.
아이디가 헷갈려. 쌍둥이라. 징 찍어줘. 베레 눈 베레 베레 베레.
제일 들어갔어.
징 찍어줘. 나 빨리 와서 뮨 줘. 뮨 줘. 빨리.
나 베르.
상검사 턴 다이.
다이 했어. 다 징 찍어.
오케이.
턴.
이건 바로 날라와, 뭐야.
이제 백업 안 돼 지금.
바로 가.
치고 있어. 베르 설계. 고스트 바지 쓴다잉. 바로 준비해. 드래그 준비. 그렇지. 팬텀 왔어. 베르 했고.
또 왔다.
또 와. 팬텀 검사.
턴 걸었어. 제일 걸었어.
다이 설계.
나이스.
찍어 그냥. 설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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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계부터 가. 다음. 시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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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
신이. 턴 걸었어.
연턴 찍을게. 지금 연턴 들어갔어. 다이. 다음.
나이스.
응.
지금 빨리 찍어줘. 폭군형. 저 다이아 복구 해주면은. 폭군형 계속 가. 카브 깼어. 손 늦게.
제일 걸었어.
손 들어갔다.
디스, 빵!
여유 있으면 디스 쏘고. 눈 깨볼게.
빨리.
다음 계속, 계속 죽여.
비.
턴.
프레임 좋다. 눈 돌려주고.
나 앱솔, 나 배려했다.
야, 우측에 국물, 국물.
나도 베르.
야, 배려 한번 해.
걸었어.
배려 한번 하자. 배려 한번 하자. 많이 죽었다. 욕심내지 말고.
20번 텔 자리 와, 바로 와.
야, 좌측에 국물이. 그, 포체 쓴다.
정신 찍어놔. 징 찍어놔.
포체 쓴다, 포체. 성공. 아, 씨.
손 찍어. 문 깼어. 우치는 거 봐. 돌아온 신, 돌아온 신.
야, 우측에 우측, 카마, 카마.
돌아온 신, 문 깼어. 돌아온 신, 문 깼어. 빨리.
걸었어.
갔다 이거.
컴퓨.
다이.
자,
다음 패턴 검사. 좀 빠져 왼쪽으로. 이거 치면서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당겨버려. 좀 빠져 왼쪽으로. 면 돌려주고. 2차 윤조.
눈 줬다.
자, 여기 싸워. 뒤에 법사 볼게. 법사 턴 걸었어. 펌프 좋지. 다이. 다음.
이 턴 안 걸리지요?
패턴 검사. 그렇지. 계속 돌아.
애쉬.
야, 가마돈에 나왔다. 가마돈에 나왔다. 빨리. 아, 까비.
이거 쳐. 징바, 징바.
나 앱솔 중, 나 앱솔 중, 나 앱솔 중.
나 베르 한번.
그랬다.
이체 제발, 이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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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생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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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기.
아씨! 베르가 안 됐다.
이머전시가 좋긴 좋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놀고 내일 먹자 하려면 무복 아껴야 되니까 점수도 많이 올렸잖아. 철수하자. 우리 주변인데?
야, 제니스 내 자리, 제니스 내 자리. 지금 중립 보고 있어. 뭐
그냥 냅둬 냅둬 치지 말고 금방 갈게. 야, 오늘은 굉장히 빨리 떴다 제니스 퀸이. 에헤이, 그냥 바로 잡자. 이동하지 말고 그냥 빨리 녹이자 그냥.
일단 와봐. 딜 넣고 있을게. 요즘에 구석으로 계속 빼가지고 잡기 때문에, 아니 구석으로 빼는 게 아니라 구석을 이제 도니까
맞아 맞아. 지금 시간이 서치 시간이거든. 그 입구에서 거리가 꽤 되니까 여기가 끝자락이야. 시간이 좀 걸릴 거야. 그냥 여기서 한번 녹여보자.
가지 치면 이거 1분 40초면 녹으니까.
지배부적 캐릭만 이 근처에 안 떨어지길 바라야지 뭐. 여기 지배부적 캐릭이 너무 많아. 쓸데없이 한 세네 캐릭 되는 것 같던데. 야, 지배부적 타기 시작했다. 1층. 봐봐, 양념이 지배 타고 1층. 다 잡았다 이제. 야야, 누구 왔다 갔어. 누구 왔다 투망 쏘고 갔어 지금. 지배부적.
나이스. 큰일 날 뻔했다.
컷.
컷, 컷! 나이스! 제니스 반지!
Good!
나이스. 가 먹어.
닌쟁이가 해냅니다. 하하하하. 야, 근데 방금 신화변신 뭐냐? 왜 왔다 그냥 가? 텔 타고? <laughs> 야, 이거 야, 뭐야, 먹자야?
야, 쟤 먹자 한다. 다 먹어야 돼. 야, 갑옷 마법 주면서 제가 먹었다.
야, 환몽아, 이거 우리가 먹자 당한 거야? 야, 일단 죽이진 않을게. 우리 제니스 반지 먹었으니까 칼 빼고. 이제 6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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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층도 막 가자.
야, 한 건 했다.
6층 막 나와.
오케이, 오케이. 가자. 나이스. 오랜만에 한 건 했다.
6층 바로 올라가. 자, 머미로도 바로 나 오른쪽. 돌아가지고 갈게. 밑으로 돌아가서. 아, 내가 지금 카오라 가지고 너무 눈에 띈다 지금. 베르 해야 되겠다. 베르.
됐어. 제니스 먹었으니까.
아, 머미는 드릴게. <laughs> 머미는 드릴게. <laughs>
인심 썼다. <laughs>
쟤네 존나 웃겨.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해. <laughs>
어이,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해.
대신 이 돈 우리가 먹습니다. 신사답게.
보름 후에 다시 와.
대신 제니스 반지 우리가 먹습니다. 신사답게. 보름 후에 다시 온다. 입구에서 벽 타고 9시 쪽으로 떠있어 지금. 내가 어그로 끌고 있거든? 애들 나 지금 못 찾고 있어 지금.
아주 좋아. 내비게이션이야. 갑니다.
나 징 좀 줘봐. 바로 위에 있다.
몇 명이서 딜 넣고 있어?
많이는 없는데 1섭 박쥐 팀들이 지금 딜 넣고 있어. 아, 야, 나 들켜서 배랬어. 아. 먹어.
야, 빨간 거 났다. 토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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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굴.
빨간 거, 빨간 거, 빨리 먹어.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먹어. 야, 우리까지 속이면 어떡하냐. 좋아, 잘하고 있어. 먹어. 빨간 거, 빨간 거, 빨리 먹어.
야, 빨간 거 났다. 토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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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굴.
빨간 거, 빨간 거 먹어. 빨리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그렇지. 파도, 파도, 그렇지.
오, 야!
파도, 그렇지. 나이스.
야,
내가 먹었지.
야, 대박.
야,
야, 오전에 제니스도 먹었다 그래. 파통 쳐먹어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오전에도 먹었잖아.
배가 부르네 오늘.
어디 가서 해장국이라도 한 그릇 사서 드셔야지. 돈 잃으면 속쓰린 법이라며. 가봐.
혹시 니 닌쟁이?
하나 둘, 하나 둘.